에이비식스!
어머, 웬일이야 정말.
에이비식스.
에이비식스.
프로듀스 원오원이 낳은 최고의 스타 강다니엘.
오빠 왜 그런
라고 아이디어를 짠 황제성.
아이고.
하지마! 하지마! 자, 사실 나는 우리 에이비식스 친구들과 친하다. 자, 멤버 이름도 다 알고 있어.
다 알지?
알지.
박우진 누구야?
박우진.
오, 이대휘.
이대휘.
오.
이명민.
이명민.
오.
오, 정웅.
오.
올라교주는 여기까지. 자, 에이비식스 너희들이 왜 나왔는지 얘기해보거라.
우리는 실검 일 위를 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오.
나왔습니다.
하지만 너희들이 아무리 에이비식스라도 그냥 실시간에 오를 수는 없다. 무언가 보여줘야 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제가 덤블링을 준비했습니다.
오. 정웅의 덤블링. 오!
아, 좋습니다.
잘하네.
자, 이거밖에 없느냐?
또 있습니다.
뭐?
저 하면 또 애교지 않습니까?
아,
맞아요.
애교를 준비했습니다.
애교.
이대휘 애교.
저희 에이비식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귀엽다, 귀엽다.
자, 이거 말고 뭐 또 없느냐?
저희들 마지막 필살기가 남았습니다.
음.
뭐, 뭐, 뭐.
저희들 필살기.